안녕하세요. Reful TV입니다. 오늘은 옥션에서 카드 없이 물건 사기입니다. 플레이스토어 누르고 옥션 검색, 설치 누르고 설치가 완료되면 밖으로 나가서 옥션 앱 실행, 확인, 허용, 오른쪽 상단 마이 누르고 회원가입 누르고 정보 입력과 약관 동의 마치신 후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없으시다면 오른쪽 위에 카드를 눌러서 동영상을 시청하시고 와서 회원가입을 완료하시고요. 메인 화면 검색창에 구매할 상품명을 입력해주세요. 저는 오늘 샴푸를 구입해 보겠습니다. 샴푸 이름 입력하고 돋보기 누르기. 결과창에서 물건 이름, 용량, 개수, 가격, 배송비 여부를 확인하고 물건의 개당 가격을 확인합니다. 물건의 개당 가격은 전체 금액 더하기 배송비를 물건의 개수로 나누면 됩니다. 실제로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 물건과 이 물건을 가격 비교해 보겠습니다. 1번과 2번의 가격을 비교해 본 결과 1번의 가격이 더 저렴한 걸 알 수 있습니다. 1번을 구매해 보겠습니다. 상품 누르고 화면 내려서 물건 선택하고 구매하기 누르면 로그인 화면이 뜹니다. 로그인 하시고 배송받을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주소 찾기 누르고 주소 검색, 검색 결과에서 주소 선택, 전화번호 입력, 요청사항 입력, 쿠폰 적용 확인, 결제 방법에서 다른 결제 수단 선택, 휴대폰 결제 누르고 통신사 선택, 일반 결제 누르고 결제하기 누르고 선택을 제외하고 동의한 후 다음 누르고 휴대전화번호, 주민번호 앞자리 7자리를 입력 후 다음 누르고 승인번호가 도착하면 승인번호 입력 후 결제를 누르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이상으로 Reful TV에서 신용카드 없이 옥션에서 물건 사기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